오늘은 날씨가 참 좋아요. 오늘은 예쁘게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외출을 좀 해보려고요. 지금 그랩을 불렀거든요. 얼마에 잡았죠?
이거요. 4,600이니까 2,300원.
2,300원에 시내로 갈 수 있습니다. 진짜. 아, 너무 더워가지고 실내 센트럴 마켓 들어왔어요. 베트남 MZ들이 인스타, 틱톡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 거 와서 할 법한 분위기. 인스타 사진 잘 나올 법한 분위기. 아, 뭔가 상큼한 거 먹고 싶은데? 수박 있어. 나 수박 먹을래.
아유.
네, 한번 드셔보세요. 수박.
생거만 먹어.
저는 오렌지 주스 시켰고요.
맛있네.
생모말 시켰어요.
이거는 저기 없다.
아, 씨가 없어. 완전 갈았지.
완전 맛있어.
아, 완전 주스네. 스무디를 시켰어야 되나봐.
아니, 상관없어.
그거랑 얼음. 마찬들 앙소은군. 아무튼 처음에 세계여행 시작할 때 생각나네요. 한 말씀 해주세요.
비싼데 이유가 있어. 기대를.
그죠?
오리지널이야. 오리지널, 오리지널.
반찬 엄청 잘 나와. 쌈도 싱싱하고요. <laughs> 술이 막 찍찍 들어가시나봐요.
아니, 오랜만에. 맨날 맥주만 먹다가 끝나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예, 멜젓도 나와요, 여기는. 완전 한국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5만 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니에요?
산 거죠.
어? 뭐야, 잡채 또 준 거야? 반찬도 리필이 되고. 네, 여기 오랜만에 멜젓을 봐가지고 마늘이랑 고추 넣었어요. 그리고 잡채 또 안 먹었더니 지금 엄청 신이 난 봉봉이 씨. <laughs> 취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술 냄새가 안 나는데? 물이 아니야, 이거? 물인 것 같은데?
술이에요, 술, 술. 소주예요, 소주.
아, 소주.
소주였어요.
아, 진짜 잘 나와요.
네, 엄마 잘 나와요.
<gasps>
소주 러버. 소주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여기서 느꼈어요. 진짜 좋아하는.
이거 좋은데 얼마예요?
좋은데 6,000원이에요. 한국이랑 똑같아요.
맞네. 근데 소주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요?
롯데 만세. 여기까지 만세.
오랜만에 소주 드셔가지고 너무 신이 나시고 <laughs> 오랜만에 삼겹살 먹어가지고 <laughs> 너무 신이. 아, 귀여워. 그리고 좋은 게 여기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 아, 지금
네. 아니고 불과 한 15일 전만, 10일 전만 해도 이스탄불에서 피똥 싸고 있었거든요. 아무튼 오늘도 편집하다가 뭐 이 내용 좀 너무 심하지 않나 뭐 이랬는데 절대 안 심해요. 짱이야. 이 정도였으면은 미국까지 뚫고 나왔어요. 하지만 입이 조선놈이라 여기까지 하는 걸로. 그리고 베트남은 한국이다.
막상
이게 뭐 소주랑 먹으면 소화제.
<laughs> 토마토를 왜 멜론에 찍어 먹어? 취하신 것 같아요.
다 빼도
이거 너무 많이 드시면 내일 탈나요. 지금 선생님 지금 갑자기 엄청 많이 드시면 위가 놀라는 거 알아요? 와, 오빠는 먹방에 있었어야 돼. 너무 맛있게 먹잖아. 뭐 지금 이 상에 있는 모든 음식을 다 부시고 가려고 하는. 아이스크림은 안 드세요? 맛있지? 와.
아, 오늘은 또 놀러 나와봤어요. 네, 돈을 좀 찾고 미술관도 좀 갔다가 이제 몸이 완벽하게 회복이 돼가지고 아유 지금 막 피부도 좋고 건강합니다. 예. 성패 오늘 또 멋있게 입으셔가지고 예. 동남아다.
동남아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어요.
예. 오늘은 동남아다.
좀 부담스럽겠지만.
예. 과감한 플레이. 예. 역시 또
동남아에서만 입을 수 있어요.
예. 브리티시 패셔니스타답게 예, 색깔까지 그냥 완벽하게. 예.
또 무조건 또 저 라탄백을 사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또 하나 사드렸어요. 예, 라탄백 17,000원짜리 라탄백을 사드렸다.
예쁘죠? 네.
예.
마음에 들어요.
예전에 태국에서 못 사준 기억이 있어가지고, 예, 또 과감하게 한번 사드렸습니다.
Please take cash to most retail. 너무 뜨겁다. 오늘 너무 더워요. 가볼까요? 3만 동이니까 한 사람당 1,500원 정도? 그런 건 아니네.
그 미술관에 왔고요. 예, 상당히 좀 뭐 추상적인 의미의 그림들이 굉장히 많네요. 예, 좀 그리고 좀 오픈이라 약간 좀 더울 수가 있으니까 뭐 감안하시고 이렇게 이런 추상적인 그림들이 좀 꽤 있네요. 재미있게 좀 보고 있어요. 오랜만에 나왔더니 또 기분이 너무 좋고 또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너무 좋네요. 예, 전체적으로. 예. 아무튼 성패 씨 한번 인사해 주세요. 예, 마지막 인사니까 투팍 샤커 인사.
그냥 여기가 호치민이 되게 볼 게 없잖아요. 그래서 좀 할 일 없으시면 그냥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을 것 같아요. 투팍 샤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오늘 투팍 여기서 보셨어요.
예, 턱 라이프.
나왔어요.
더워서 그냥 피난 왔어, 피난. 거의 피난 왔는데 피난 와도 더워.
근데 여기 좀 괜찮아.
일단 밥을 먹고.
카페인데 무슨 아침 콤보 세트 같은 거 있어가지고 밥이랑 커피랑 해서 4,500원이거든요. 근데 약간 유럽 스타일이고 좋네요.
네. 저요? 아, 진짜 더워요. 아, 한국 인스턴트.
Fried egg noodle이랑 fried egg rice예요. 맛있어 보여. 네. 카페가 하나씩 들어오면서 뭔가 카페 성지가 됐더라고요, 여기가. 유명하더라고요.
구룡성채.
구룡성채?
네. 카페 아파트먼트.
그죠?
카페 아파트먼트. 올라가고 싶지 않게 생겼어요.
아.
큰 단점이다.
근처에 전쟁 박물관이 있길래 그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려고요.
미국 탱크인데 그 M48A3거든요.
에이.
강철
오, 23톤. 오, 이네 이거는 여보 그러면. 아, 장갑차. 아, 이거 여보가 했던 거예요?
105mm 방사포.
오,
105mm. 이거예요. 예.
이거.
네, 요거 가지고 놀았죠.
오,
사용하잖아요. UH-1H 거예요. UH-1H.
오, 맞네요.
이거 한국에서 아직도 쓰고 있어요. 떴다. 대대장 온다. 청소해야 돼요.
<laughs> 네, 네,
바빠. 맞죠? 155mm 하니까 딱 150, 105mm. 네, 105mm.
군필자.
뭐 그냥 겸손한 마음으로 갔어요.
근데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대를 많이 안 했었는데 생각보다 잘 해놔가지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피스.
아, 제가요 오늘 베트남에서 머리를 했거든요. 기분이 좋거든요.
아, 오늘 또 놀러 핑크 성당에 나왔는데, 아, 엄청 시끄럽네요. 성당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래 사실 오늘 제 머리도 핑크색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빨간색으로 했어요. 미용실 갔다 왔거든요.
한번 저쪽 건너와 봅시다.
정식 명칭이 있어요. 딴띠인 성당이라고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여기가 핑크색이어가지고 핑크 성당이라고 부른대요. 한글이 벌써 보이기 시작했죠? 한인타운이에요.
이게 위장을 좀 달래.
네, 오늘은 부대찌개 먹으러.
식사 시간 아니야.
이거 셰프의 부대찌개에다가 돈가스, 피스 김북목씨. 몽씨는 맥주를 하나 시키셨습니다.
요가 타임.
김치 한국 김치 같아.
와우. 한국 웬만한 식당보다 맛있어. 안 그셨어. 맛있다. 찐이야.
메뉴도 있는데 굉장히 저렴합니다. 순대 5,000원.
순대 5,000원이야?
닭발 15,000원. 닭발도 아주 뼈 없는 닭발, 국물 닭발, 통닭발. <laughs> 분이? 앞치마를 한 귀여운 김북모 씨예요.
<clears throat> 방콕에 안 가면 안 돼. <laughs> 여기 있어도 되겠는데.
여기서 비자 받아야 돼요.
여기 한 달이 아니고 한 10년도 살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발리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발리 뭐하러 와요? 발리 그렇진 않아요.
냄새 진짜 한국 부대찌개 냄새.
아, 이거 삼겹살보다 나은데.
맞아.
이거 딱 들어가지.
너무 잘 왔다. 솔직히 여기까지 좀 멀어가지고 고민했거든요. 올지 말지. 잘 온 것 같아.
근데 부대찌개 그렇게 먹고 싶은 거예요. 눈앞에 아른아른 거렸다. 네.
네, 돈가스 5,000원짜리. 5,000원 아니죠.
2,500원짜리.
2,500원짜리 돈가스가 나왔어요.
수제 돈가스예요. 존나 맛있어.
오, 잘 찾아왔다. 먹어볼게요. 김몬몽 씨가 먹느라고 저를 잘 안 찍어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잘 안 나와요. 그거는 좀 감안해 주세요.
네, 제가 시켜드릴게요.
푸짐해. 좋아. 돈가스 한번 먹어볼까요?
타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 어때요? 네. 그 사이에 맥주를 다 비웠다. 하나 더 시켰다. 맛있지? 진짜 맛있어.
아, 이거 한번 추가해서 드세요.
전체적으로 예, 요걸 하셔야죠.
아, 여기는 진짜 좋아요. 오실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고 싶다. 한국보다 싼 것 같아. 그죠? 요새 한국에 부대찌개 9,000원짜리 하는 데 있어요?
없어.
10,000원 다 넘어가요. 알죠? 그 짱스 부대찌개가 9,900원이니까. 그죠? 아, 근데 진짜 푸짐해요. 햄도 진짜 엄청 많고, 소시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햄도 들어가 있고. 아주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커피 아메리카노 2잔에 30만 동 나왔습니다. 15,000원이죠. 아침이라 상태가 별로 안 좋으신데요. 김몽몽 씨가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각성했어.
눈이 번쩍 떠지는 맛이다.
예. 발리를 안 찾아보다가 어젯밤에 막 <laughs> 찾아봤거든요. 잠이 안 와가지고. 어젯밤에 이렇게 잠이 안 오대? 그래서 찾아봤는데 막 투어도 많이 많이 있고 호치민보다는 재밌을 것 같아요. 많이 영상을 찍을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각성하셔야죠.